네, 안녕하세요. 천사람 정옥보살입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뵈요, 선생님.
그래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얼마나 기다리셨을까요?
<laughs> 그래요. 이 시제자가 조금, 음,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유튜브 영상도 한참 쉬고, 예, 제대로 또 상담도 못 해드려서, 아유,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건강관리 잘 하겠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슈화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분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분을 되게 좋아했던 팬이었어요, 제가.
네. 네. 예, 예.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선생님께 이분을 조금 봐주십사 하고, 예, 제 개인적으로.
네. 네.
근데 많은 분들도 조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분이냐면요, 이제 황정음님 아시죠?
아, 궁금해. 황정음?
네.
어, 웬일로 오늘 이름을 이렇게 알려주세요? <laughs>
아, 제가 궁금해서. <laughs> 예.
궁금해서. 예. 그렇군요.
네.
자, 이분은 <clears throat> 내가 가진 거나 여러 가지로 놓고 봤을 때는 정말로 너무너무 완벽하다 못해서 금전이 됐든 뭐가 됐든 인기나 이런 것들은 다 내가 먹고 지금 이렇게 떠받들고 갈 정도거든요. 근데 이분은 항상 보면은 대주의 자리가 비어있다. 신랑이라는 사람이 내 자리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저 워낙에 안 보는 거 아시, 아시죠? 이런 것 저런 것들. 예. 이분이 지금 전 남편이라고 지금 이렇게 나오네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는 전 남편. 그러면 지금 뭐 이혼 소송을 하고 뭐 남아 난리가 났을 것 같은데 이 신랑분은 안 넣어도 나와요. 이분은 구속돼 있는 게 싫고 홍염살이나 화개살 이런 살들이 많아서 바람을 좀 많이 피실 거예요. 이분이, 이 여자분 황정음 님이 자, 두 번 눈을 감아줬다고 해요. 두 번 눈을 감아줬는데 이번에는 참지 못한다. 내가 그동안에는 눈으로 봐도 못 봤어. 귀로 들어도 못 들었어. 이러고 내가 갔거든. 근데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뭔가를 했어. 이분하고요. 지금 그분. 자, 서둘러서 이분이, 이 황정음 님이 이혼을 서둘러 주셨을 것이고, 앞으로의 미래는 이분은 밝아요. 성격 자체가 내가 한 사람이 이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밖에 모르고 좀 이런 성격이고, 거기에다 여자친구도 대장군, 자, 거기에다 의리도 있으신 분이야. 그래서 이분은 이혼을 하실 것이고, 그 이후에도 내 재력이나 내 인맥으로 인해서 불편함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이 황정음 님은 내 자식, 내 자식을 키우면서 내가 가끔 가다가 일을 하고 뭔가를 하고, 내년 정도나 이렇게 보면은 뭐 씨에프나 뭐 이런 것도 조금 들어올 것 같고 해서 이분은 걱정할 거리가 없는데, 단지 나한테 아쉽고 부족한 면이 신랑의 자리예요. 그래서 쉽게 보면은 보통 분들이 이야기하는 신랑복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나오네요. 그래서 황정음님은 그거 말고는 부러울 게 없어요. 그리고 한마디로 요즘 말로 나는 끌릴 게 없어. 나는 끌릴 게 없어. 이렇게 하고, 예, 신랑 자리 이분은 어찌 보면은 참 좀 이런 말 쓰기는 좀 그런데 좀 개망신도 좀 당하고 이렇게 해서 한동안은 이분 어디 가서 뭐 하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 얼굴이 이분은 좀 알려진 사람이라고 하세요. 자, 이분은 뭘 했는지 어쨌든 이분 연예, 이분 사주도 어찌 보면 연예인 사주야. 하지만은 이 남자분도 한 여자와 같이 하기는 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분은 제쳐놓고서라도 우리 그 황정음님 이분은 어, 앞으로도 이게 이슈화 돼서 다른 일을 또 생기는 그런 기회가 옵니다. 황정음님은 이 지금 하는 게 어찌 보면은 이분 사주에서 사주대로 조금 가고 있는 거고, 그 사주에서 내가 최대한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아무리 애를 썼지만 이것이 이렇게 어찌 보면은 정해진 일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황정음님은 그래도 괜찮으세요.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이런 결정도 내리는 것도 이분이 잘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 미래도 괜찮아요. 이분은 독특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황정음님이 이렇게 조금 경쾌하고 발랄하고 밝아요, 사람이. 그래서 이런 사람일수록 사실은 여리고 이런 마음 한구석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처도 사실은 많이 받았어요, 요번에. 그래서 이제는 남자는 믿지 않으리, 아마 이런 쪽으로 한동안 본인을 많이 좀 따독이면서 예, 이렇게 생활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예, 됐나요?
네.
네. 예, 천사람 정옥보살 항상 몸관리 잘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모든 분들 다들 행복하세요.